예수님께서 이제 사명을 감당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것을 이제 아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또 마지막 만찬을 행하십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하신 것은 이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심이고 또 제자들이 제자들을 세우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씻어주지 않고 또 떡을 먹이지 않으면 제자들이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어도 계속 제자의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씻어주지 않으면. 베드로조차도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부인하잖아요. 그것을 씻어주지 않으면 베드로조차도 나는 죽기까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지만 따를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발을 씻어주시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씻어주시면서 베드로에게 왔을 때 베드로는 어떻게 주님께서 내 발을 씻으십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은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를 따라올 수 없다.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씻어주지 않으면, 용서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죄악에 매여 있기 때문에 죄에 매여 있는 상태에서는 주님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발을 씻지 않으면 너는 내 제자로 계속 이 길을 걸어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그럽니까? 그러면 온몸을 씻어달라는 거예요. 온몸을 너는 이미 씻었기 때문에 발만 씻으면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계속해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발을 씻어야지만 계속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죄라 할지라도 씻지 않으면 그 죄가 결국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그 죄를 통해서 사단의 권세가 지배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보다도 사탄의 미혹에 넘어져서 주님을 따라가지 못하고 또 그 방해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어렵게 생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집니다. 죄악에 매이면 제자들이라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아예 온몸을 씻지 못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 마음 중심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모습이 아니고 육신에 속한 모습으로 돈궤를 맡았지만 그는 도둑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고 있지만 그 마음 중심은 육에 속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리어 그 육에 속한 모습을 통해서 무엇이 들어옵니까? 자기 교만함이. 마리아가 향유를 부으니까 그것을 삼백 데나리온을 팔아 가난한 자에 주면 되는데 왜 그러냐? 그것은 진짜 사랑하는 모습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자기가 돈꾀를 맡다 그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붙잡, 움켜잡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 중심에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 결국은 예수님 앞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예수님께서 씻어줘도 씻지 못하는 겁니다. 씻어줘도 자기가 씻음을 받지 않으면, 진짜 마음으로 중심으로 씻음 받지 않으면 절대로 씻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씻을 때, 우리가 용서해 줄 때 내 마음으로 같이 내가 회개하고 같이 거기에 동참해야지만 내가 씻어지는 것이지, 주님께서 아무리 생명을 내어놓고 시, 피로 씻는다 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절대로 씻어지지 않는 겁니다. 주님께서 다 용서하시고 다 십자가 지시고 다 완성하셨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 십자가 은혜 앞에 나가서 내가 회개할 때 내가 용서받고 씻어지는 것이지, 내가 아니라고 그러면 안 되는, 안 씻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앞에 나가서 온 몸을 씻어야 되고 온 마음을 씻어야 되고 또 잘못한 것이 있으면 또 발을 또 씻어야 됩니다. 그래, 그래야지만 주님을 따라갈 수가 있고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셔서 어떻게 했습니까? 분명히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또 제자들도 어떻게 했습니까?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달리고 돌아가실 때 다 떠나갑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다. 그 소식을 듣고도 떠나갑니다. 이것이 육에 속한 온전히 믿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또 찾아가서 불러와서 불러와서 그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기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기까지 너희를 기다려라. 그리고 가운데 성령이 임하기 전에 그들이 향한 것은 뭐겠습니까? 베드로는 회개를 했겠죠. 내가 예수님을 부인했다고 통곡하면서 회개했겠죠. 그죠? 다 울음소리를 듣고 회개하고 또 기도하면서 또 회개했고 회개하고 회개했죠. 그죠? 제자들도 다시 회개하고 그렇게 하면서 성령이 임하기까지 기다립니다. 그랬을 때 성령이 임합니다. 예수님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 보낸 자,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이것은 성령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나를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내 말을 듣고 내가 보내는 성령님을 영접하고 성령이 임하는 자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래 제대로 믿은다, 믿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를 믿은 자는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씻어질 때 성령님이 임하고 또 예수님을 믿고 그 은혜 앞으로 나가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아버지 뜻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씻음 받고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영원한 영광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행한 것은 내가 너희들에게 본을 보이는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 끝까지 사랑하고 섬겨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나를 섬겼듯이 베드로는 또 제자들을 섬기고 옆에 있는 그 형, 동료들을 섬기고 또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자기를 섬겼듯이 섬기는 길을 걸어갑니다. 왜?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하나님도 사랑할 수 있고 이웃도 사랑할 수 있고 많은 연약한 사람들을 섬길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랑을 받지 못하면 죄인의 모습으로는, 씻지 않은 모습으로는, 더러운 모습으로는 섬길 수가 없습니다. 섬겨도 이게 섬겨지지가 않고 또 내가 아무리 섬긴다 해도 진짜 진정한 섬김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그 사랑의 은혜로 우리 온몸과 마음과 생각을 씻고 이는 사랑으로 주님께서 나를 섬겼듯이 섬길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진정한 섬김은 높은 자가, 있는 자가 섬기는 것이 진정한 섬김입니다. 힘없는 자가 섬기는 것은 이건 섬기는 것이 아니고 그냥 복종하는 겁니다. 약한 자가 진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것도 있겠죠. 그죠? 그러나 일반적으로는요, 그는 진정한 섬김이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 종노릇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분명히 종으로서 일을 하는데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연약한 자들은 우리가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고 주님께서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씻지 않으면 나와 상관이 없다.
너희들이 씻지 않으면 나를 따라올 수 없다. 너희들이 씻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너희들이 씻지 않고는 천국을 향해서 갈 수 없다. 너희들이 씻지 않으면 그냥 죄악에 매여서 어둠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혜로 씻고 또 씻고 또 씻으시면서 주님의 제자로서 참된 믿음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 되길 축원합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긴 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피로 씻는 것은 분명히 씻기를 원하지만 실제로 그 내면까지 씻는 것은 잘 못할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높아져서 또는, 또는 악한 마귀가 씻는 것을 방해해서 그렇습니다. 씻는 것을 방해해서. 가룟 유다는 제대로 씻음을 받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떡을 주었을 때 제대로 먹었겠습니까? 우리 씻고 또 떡도 먹어야 돼요. 예수님의 피와 살 말씀을 먹어야 됩니다. 그러나 씻지 못한 사람들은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씻어야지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깨닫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왜 그렇게 말할 수, 말씀하셨겠습니까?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그 풍성한 은혜와 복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씻는 겁니다. 씻고 주님의 제자로서 이제는 더 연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아직 죄인인 사람들을 주의 사랑으로 씻어주면서 주님 앞에 나가서 씻음 받을 수 있도록 돕는 제자의 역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너희들이 먼저 씻음 받아라. 베드로에게 내가 씻, 씻지 않으면 너는 나를 따라올 수 없고 제자의 일을 감당할 수 없다. 내가 씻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씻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는다 해도 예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 죄악에 매여서 그렇습니다. 씻고 주님을 따라가고 영원한 영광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씻고 먹어야 됩니다. 그죠? 그것이 정답 순서예요. 그죠? 먼저 먹고 씻는, 씻어, 씻는 다음에 어떻게 씻겠습니까? 안 씻습니다. 배부른 사람, 풍족한 사람들은 안 씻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뭔가 문제가 생길 때, 이것은 뭔가 죄와 연결되고 씻지 않은 것에 연결되어집니다. 그러나 그것을 씻은 사람은 그 다음에 먹고, 먹, 먹는데 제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먹은 사람들은요, 그 다음에는 대부분 씻지 않습니다.
늘 먼저 씻고 예수님도 씻고 또 피와 살을 줍니다. 씻고 먹고 이제는 강건한 모습으로 복된 모습으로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아름다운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생명을 내어주시며 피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또 물로 씻어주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채워주시며 하나님 나라 영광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의 피로 씻음을 받고 이제는 사랑으로 섬기며 아름다운 역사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